うるせえ、なんだくらの医者に言われたかね。あっ
お前の体を案じてやってんだ。いや、この野郎。おとなしく寝とけ。
ああ、痛えじゃねえの。
バカにつける薬だからね。
うるせえ。
안녕하세요. 럭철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제일복권 로저 해적단 크로커스입니다. 2025년 3월 1일에 일본에서 발매된 피규어예요. 제일복권에서 로저 해적단이 나온다고 했을 때 로저, 레일리, 그리고 3인자 스코퍼 가반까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는데요. 근데 의외로 크로커스가 나오더라고요. 아마 피규어의 모티브가 된 장면에서 크로커스가 가반보다 로저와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서 피규어로 만들어진 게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가반도 좋지만 크로커스도 월코를 제외하면 피규어로 처음 나오는 캐릭터인 만큼 반가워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되네요. 이런 캐릭터들은 진짜 또 언제 피규어로 나올지 잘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소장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저도 피규어로 처음 소장하는 캐릭터라 실물이 어떨지 굉장히 기대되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구성품은 크로커스의 본체와 크로커스가 앉아있는 이 상자, 그리고 크로커스의 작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피스 피규어 리뷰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런 형태의 무기는 처음 보네요. 크로커스가 사용하는 작살인데요. 작살촉을 이런 나무 봉에 끼워서 사용하는 형태의 무기예요. 작살촉은 어느 정도 이렇게 광택을 넣어서 도색을 해줬는데 메탈릭 도색으로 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나무봉 같은 경우는 진짜 나무젓가락처럼 굉장히 거친 질감으로 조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나무 결까지 꼼꼼하게 다 조형을 해줬더라고요. 크로커스가 깔고 앉아있는 이 나무 상자가 굉장히 고퀄리티로 나왔어요. 보시는 것처럼 실제 나무 상자를 축소해 놓은 것처럼 실감나게 만들어졌는데요. 이거 조금 탄지로가 이렇게 등에 메고 다니는 그 네즈코가 이렇게 들어가는 그 상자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네요. 톤 다운된 이런 나무 색감도 좋지만 자세히 보시면 이런 나무결이 굉장히 섬세하게 조형이 되어 있고요. 근데 크로커스랑 결합이 되는 돌기나 홈 같은 거는 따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크로커스를 올려만 주면 될 것 같네요. 정확한 높이는 가장 높은 창 끝까지 21cm입니다. 킹 오브 아티스트 로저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레일리와 마찬가지로 크로커스도 킹오와 로저와 함께 전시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크기 비교를 해봤는데요. 저는 레일리보다 오히려 크로커스가 킹오와 로저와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레일리는 좀 체형이 슬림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크로커스는 상체도 크고 근육도 우락부락하잖아요. 덕분에 킹오와 로저한테 크기로 전혀 굴리는 느낌이 들지 않고요. 완전히 세트 같은 느낌이 들 정도네요. 그랜드라인 샹크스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이 그랜드라인 꼬마 샹크스가 이번에 나온 제일복권 꼬마 샹크스와 크기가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크로커스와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사이즈고요. 그렇기 때문에 꼬마 샹크스는 취향에 따라 더 마음에 드는 제품을 선택하셔서 로저 해적단 세트를 완성하시면 될 것 같네요. 얼굴은 굉장히 깐깐할 것 같은 할아버지 관상이네요. 날카로운 눈매라던가 매부리코에서 그런 인상이 오는 것 같고요. 조형의 퀄리티가 기대 이상이에요. 매부리코의 형태도 굉장히 또렷하게 잘 잡아줬고요. 그리고 이런 팔자주름이라던가 늘어진 입꼬리 같은 부분을 입체적으로 조형해준 덕분에 특별한 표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생동감 넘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로저 해적단에는 신기하게 이렇게 안경을 쓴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네요. 레일리, 가반처럼 크로커스도 이렇게 안경을 착용하고 있는데요. 근데 크로커스의 안경은 레일리와 다르게 살짝 이렇게 어두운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부분도 꼼꼼하게 원작을 잘 재현해줬고요. 수염 모양도 굉장히 특이하죠. 뭔가 입이 턱에 하나 더 달려있는 그런 느낌인데요. 끝이 이렇게 살짝 휘어있는 모양을 원작과 똑같이 잘 재현해줬네요. 모자는 살짝 수영모 같은 스타일의 모자를 착용하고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실제 의류처럼 이렇게 주름도 자연스럽게 넣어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호피 문양이 모자에 들어있어요. 이런 부분도 대충 표현하지 않고 모자에 진짜 가득할 정도로 문양을 다 새겨줬더라고요. 크로커스 머리에 달려있는 이 꽃잎은 크로커스의 신체의 일부나 머리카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데이지의 꽃잎처럼 진짜 하나하나 예쁘게 조형이 잘 됐고요. 사진으로 볼 때는 좀 파손의 우려가 있지 않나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어느 정도 이렇게 연성이 있는 재질로 만들어졌어요. 등에는 작살촉통을 메고 있어요. 보통 뒷모습은 허전할 때가 많은데요. 크로커스는 작살촉통을 메고 있는 덕분에 볼거리가 좀 더 풍성해진 느낌이네요.
뭔가 대나무 같은 이런 통의 디자인적인 디테일도 어느 정도 살려줬고요. 통 안쪽이 그렇게 깊이가 깊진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작살촉을 여러 개 꽂아준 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밌는 감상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작살촉 통에 끈도 이렇게 따로 조형을 해줬더라고요. 상체와 확실하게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덕분에 크로커스가 작살촉 통을 실제로 메고 있는 듯한 실감나는 느낌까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나시티 덕분에 드러난 이런 목뼈라던가 쇄골 부분의 윤곽도 굉장히 선명도 높게 조형이 되어 있고요. 살짝 갈라져 있는 이런 가슴 근육도 굉장히 멋지게 느껴지네요. 팔 근육이 진짜 대박이죠. 실제 인체의 근육 모형과 똑같이 잘 표현을 해줬고요. 근육의 크기라던가 선명도도 너무 과하지 않고 딱 멋진 정도로 표현이 됐다고 생각되네요. 허리에는 검은색 허리띠를 착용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도 원작을 충실하게 재현해준 부분이고요. 허벅지를 따라 흘러내리는 듯한 이런 끝단의 조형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실제 의류처럼 조형을 잘해줬네요. 지금까지 제일복권 크로커스를 살펴봤습니다. 그렇게 좋아하는 캐릭터가 아니라서 큰 기대를 하지 않았던 피규어인데요. 캐릭터의 호감도와는 별개로 피규어는 정말로 만족스러웠어요. 특히 안경을 중심으로 디테일하게 조형된 헤드는 기대 이상의 고퀄리티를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또한 작살촉 통의 끈이라던가 나무 상자와 같은 소품 역시 꼼꼼하게 만들어졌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근육질의 큼직한 체형으로 나온 덕분에 킹오와 로저와 세트처럼 잘 어울린다는 점 역시 크로커스의 구매 욕구를 자극하는 요소가 될 것 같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